김성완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완 씨 나와 계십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오늘은 어떤 뉴스의 이면을 좀 볼까요?
아, 오랜만에 안철수 의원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
안철수 의원이 오랜만에 목소리 냈죠.
예, 오십여일 만에 지금 다시 목소리를 내고 정치적 행보를 시작한 건데요.
예,
칠삼공 재보선 참패 이후에 어, 대표직을 사퇴를 했고 그 다음부터 아주 조용하게 지냈었는데요.
맞아요.
어, 그래서 침묵 깬 안철수 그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.
오랜만에 내놓은 한마디가 청와대 인사 문제 비판이었죠.
네, 맞습니다.
예.
그동안 쌓인 게 좀 많았나요? 날, 어, 비판의 날이 좀 서 있는데요. 어제 인터넷 홈페이지에 올린 글 제목이 송광용 교육문화수석 사퇴에 대한 생각 이거였습니다.
음흠.
뭐 첫 문장은 좀 점잖게 시작을 하는데요. 이렇습니다. 송광용 수석의 사퇴 파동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. 이러면서 화두를 던졌고요.
예.
그 뒤로 가면 갈수록 청와대를 향한 비판의 날이 아주 예리하게 서 있었는데요. 송 수석의 사퇴는 명백하게 박근혜 정부의 고질적인 수첩 인사에 따른 인사 참사다 이렇게 규정을 했고요.
수첩 인사.
네, 이 경찰의 소환 조사까지 받은 인사의 임명을 강행한 그 오만은 도대체, 도대체 어디서 비롯된 것이냐 이렇게 되묻기도 했고, 박근혜 대통령을 직접 겨냥해서 송 수석의 사퇴 이유를 국민이 납득할 수 있게 밝혀야 한다 이렇게 요구하기도 했습니다.
예. 음흠.
이 마지막 부분에서 또 다시 한번 이제 수첩 부분이 나오는데요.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수첩으로 국정 운영을 대신할 수는 없다 이런 말로 글을 맺었습니다.
아, 사실은 안 의원의 입장 뭐 발표 그 내용보다도 발표 시기가 더 관심이 가요.
네.
오랜 침묵 끝에 지금 이 시기에 왜 이런 글을 올렸을까? 행간이 있겠죠?
네, 맞습니다. 저도 참 이 부분이 흥미로웠는데요. 그런데 한 가지 좀 바로잡을 게 있기는 하더라고요.
뭔가요?
이 안 의원이 묵언 수행, 수행했다, 침묵했다 이런 말은 사실은 좀 잘못된 표현인 것 같습니다.
그래요?
외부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을 뿐이지 그동안 이런저런 일을 많이 했더라고요.
어,
사실은. 저도 오래간만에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그 내용이 쫙 나오던데요.
어떤 겁니까?
뭐 궁도대회도 참여, 참석하고 뭐 학생들도 만나고 시장 상인들도 만나고 뭔가 뭐 부지런히 이곳저곳을 많이 다녔는데요.
음,
그중에 딱 눈에 띄는 게 있었습니다.
뭡니까?
구월 십칠일 올린 글이었는데요.
예, 예.
학생이 편지 같아서 언론이 별로 주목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. 인천의 한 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이 구월 일일, 이일 날 쓴 편지였는데요.
구월 이일 날 안철수 의원한테 쓴 편지, 그거를 자기 홈페이지에 이제 올린 거예요, 안철수 의원이.
네, 맞습니다. 네, 네, 그렇습니다.
무슨 내용이었는데요?
안 의원의 처지와 고뇌, 편지를 공개한 시점을 생각하면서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
그렇죠.
굉장히 은유가 많습니다. 이 담임 선생님이 기러기에 대한 동영상을 그 학생한테 보여줬다고 하는데요.
음.
이 기러기는 먹이를 찾기 위해서 사만 킬로미터를 난다고 합니다.
네.
그중 제일 앞에 리더는 뒤 동료들이 나는데 칠 퍼센트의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
어.
만약 이 앞에서 이제 끌고 가니까요.
그렇죠.
리더가 만약 한 동료가 사냥꾼의 총에 맞아서 선을 이탈하게 되면 두 마리의 동료들이 그 기러기를 따라서 선을 이탈한다고 합니다.
아, 아까 서로 앞에 사람, 앞에 사람, 앞에 사람 계속 이런 식으로 피라미드식으로 보니까.
네, 쭉 이렇게 가다가 한 기러기가 뭐 총에 맞아가지고 뚝 떨어지거나 어디 옆쪽으로 빠지게 되면은 동료 두 마리가 따라간다는 거예요.
예, 예. 이탈하면 두 마리가 더 죽어요. 어.
그래서 부상이 다 나을 때까지 또 죽으면 죽기 전까지 옆에서 같이 있어준다고 합니다.
아, 같이 있어주기 위해서 두 마리가 간다.
네.
예.
여기서 학생의 의견이 나오는데요. 국회의원님이 우리 국민이 피땀 흘려서 모은 세금을 자신에게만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에게 칠 퍼센트의 힘이라도 되어주셨으면 좋겠다. 이렇게 나옵니다.
음.
또 동료를 이탈하는 기러기처럼 우리가 이 꺼려하는 사람들 곁에 의원님이 항상 있어달라. 이런 당부도 학생이 합니다. 그 내용이 그 편지에 다 담겨 있고요. 그 내용을 안철수 의원실에서 홈페이지에 공개를 해놓은 겁니다.
아, 이런 뭐 격려의 편지는 많이 올 거예요.
아, 물론 이제 올 수 있죠.
많이 올 텐데 굳이 이 편지를 골라서 홈페이지에다가 전문을 공개했다.
네.
이것에 의미를 부여하신다는 말씀이시군요.
네, 맞습니다. 제가 만약에 편지를 받았다고 하면은 그걸 홈페이지에 올려라고 말한다고 하면 공개할 때는 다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?
네. 굉장히 공감할 때라든지 뭔가 이유가 있죠.
예. 위기에 빠진 새정치연합이 부상당한 기록이라면 안 의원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?
음.
당이 위기에서 벗어날 때까지 아니면 죽을 때까지 끝까지 그 곁을 지켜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
그렇죠.
아마 제가 안철수 의원이라면 그런 상황에서 편지를 받았다면 아마 그런 느낌을 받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.
아.
또 안 의원 입장에서 뭐 재보선 참패 이후에 굉장히 국민들한테 많은 실망감을 주긴 했지만 기대했던 그동안의 수많은 국민들한테 칠 퍼센트의 힘이 되도록 해줘야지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.
그 편, 그 편지를 읽으면서 안 의원이 그런 생각을 해서 아마 편지를 올린 게 아니냐 이런 말씀이에요.
예, 맞습니다. 그리고 이번 문제하고도 연결이 된다는 뜻입니다.
앞으로는 그럼 보다 적극적인 행보를 보일 가능성이 뭐 이런 것들로 추측해 봤을 때 높네요.
네, 맞습니다. 안 의원이 이 글을 공개한 지 딱 일주일 만에 인사참사에 대해서 입을 뗀 이유가 뭐겠습니까? 다시 정치 행보하겠다 이런 뜻입니다.
예.
비대위원 자리는 뭐 비록 고사했지만 당내에서 뭔가 내가 역할을 하겠다 이런 의미도 같이 포함이 돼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.
음흠.
마침 글을 공개한 다다음 날, 그러니까 지난 십구 일이 안철수 의원이 정치에 입문한 지 딱 이 년째 맞는 날이기도 했습니다.
예, 예.
그러니까 공석이 됐던 정치 네트워크 내일의 소장과 부, 부소장을 또 내정하기도 했고요. 뭐 정치 활동을 차근차근 그동안에 준비해왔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.
음.
뭐 최근에 새정치연합 비대위가 뭐 출발부터 삐걱거리지 않습니까?
그러게요.
뭐 쌍문동이라 그래서 문희상 문재인 체제다 이렇게 해서 비노계열이 지금 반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요.
예.
앞으로 전당대회가 열리기 전까지 이런 식으로 권력 싸움이 치열하게 벌어질 텐데 안 의원이 새정치연합의 지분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어떤 방식으로든 새정치연합에서 역할을 하려고 할 것이다.
음.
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요. 다시 판에 뛰어든 안 의원이 칠 퍼센트 힘이 되어주는 기러기 리더가 될지 죽은 동료와 함께 죽어갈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예, 안 의원이 오랜만에 침묵을 깬 그 행간, 앞으로의 행보 읽어봤습니다. 김성완 씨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저는 잠시 후에 뵙지요.